이제 어떤 꼴이냐면 이제 2차 다음 2차 꼴이잖아요. 근데 이제 여기 그 S7과 S8에서 그 최소값을 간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n이 이게 <clears throat> 가운데가 7쪽 오니까 이가 15일 수밖에 없으니까 <clears throat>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. 그래서 여기다 뭐래? 다음에 SM을 대입하고 SEM 대입하면 160인데 SN을 절대값 시켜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162가 되는 건 여기 위에가 되겠죠. 그리고 M이 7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쪽이 되겠죠. SM이면 SEM이니까 M 대입한 값이 161 거고 분명히 마이너스 EM 대입한 게 160이니까 두 개를 더하면 인수분해 되거든요. 더하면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. 5M이 45니까 M이 9가 되고 M이 9니까 여기다가 9를 대입해서 A가 나옵니다. A가 3이에요. 정리하면 3 대입하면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어떻다? SN은 AN제곱 플러스 BN 꼴이면 일반항보다 이거의 두 배에 A에서 뺀 게 되는 거죠. B 빼기 A가 일반항이니까 답이 나오죠.
네.